이번 시간에 첫 주차 수업했던 것들 간단하게 정리를 할게요. 완자교재로 정리를 할 거고, 어, 우리 화학 일 주차 수업했던 것들이 화학과 우리 생활에 대한 내용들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 내용 정리하고 다시 볼 수 있는 학생들은 다시 보면서 공부할 수 있게끔 간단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자, 화학과 우리 생활이라고 나와 있고, 어, A에 화학의 유용성이라고 해서 나와 있는 내용들이야. 몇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건데, 식량 문제를 해결할 거고, 그리고 의료 문제 해결할 거고, 주거 문제 해결할 거고, 건강 문제를 해결할 거야. 그래서 화학의 유용성은 그렇게 네 가지 정도 볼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식량 문제 해결에 대해서 볼 거예요. 식량 문제 해결에 대해서 볼 건데, 식량 문제가 왜 일어났느냐라고 나와 있어. 식량 문제. 식량 문제는 우리 산업혁명이라는 게 일어나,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인구가 급증을 하지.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한단 말이야. 이때 비료가 부족해. 천연비료, 분뇨라든가 가축의 분뇨라든가 퇴비라든가 이런 것들로 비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생산량은 일정한데 인구가 급증하기 때문에 뭐가? 식량이 부족해졌대. 그래서 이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것들을 볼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야 돼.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첫 번째 뭘 할 거냐면은 화학 비료를 개발한대. 그래서 우리 화학에서 관련되는 거는 화학 비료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다뤄줘. 그래서 시험 문제에도 잘 나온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그래서 화학 비료 보면은요, 하버라는 과학자랑 보슈라는 과학자가 둘이서 질소랑 수소를 이용해서 암모니아를 만들어. 그래서 화학비료 만드는 과정은 이렇게 될 거야. 엔 투 질소기체랑 에이치 투 수소기체 반응시켜서 엔에이치 쓰리라고 하는 암모니아를 만들어. 화학 반응식 완성을 시킬게요. 자, 요렇게 될 건데, 어, 질소라고 하는 것이, 질소라고 하는 것이 공기 중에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결합하여 있단 말이야. 삼중 결합을 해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질소야. 그래서 그냥 반응이 잘 안 일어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준다고? 하버라는 보슈, 하버라는 과학자와 보슈라는 과학자가 어떻게 해주냐면 고온 고압, 높은 온도와 높은 압력을 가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촉매를 집어넣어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반응 속도를 낮춰준단 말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암모니아를 생산을 해. 그리고 이 암모니아를 다시 뭐로 바꿔서 하냐면 요소로 바꿔서 얘를 화학비료, 어, 질소비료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질소랑 수소를 반응시켜서 암모니아로 만드는 이 과정을 뭐라고 한다? 하버 보슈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 내용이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것 중에 하나다라고 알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학비료를 만드는 방법 봤고요. 두 번째는 식량 문제에서 살충제랑 제초제를 사용하더라 라는 거. 그래서 어, 병균들을 죽이고요. 해로운 곤충, 병균들을 죽이고, 그리고 해로운 어, 주변에 있는 잡초들을 제거하는 역할들을 하더라. 그래서 얘네들이 원래 생산되는 식물에 방해를 주기 때문에 얘네들을 제거함으로써 식량 생산량을 증대시켰다 라고 알면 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뭐 한다? 비닐 나옵니다. 비닐. 비닐이 등장해요. 그래서 이 비닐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걸로 뭐 만들어요? 비닐하우스 같은 것들을 만들지. 그래서 겨울철에는 온도가 너무 낮아서 식량을 재배할 수 없었는데 비닐하우스가 등장함에 따라서 보온이 가능해. 그치? 보온이 가능해져요. 그래서 보온이 가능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식량을 생산할 수 있게 되더라 라는 거. 자, 뭐, 그리고 미래의 식량 문제 해결 이런 것들 나오는데요. 그거는 간단하게 책 보면서 하면 돼요. 곤충을 이용해서 식량을 개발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얘는 농업에 해당하는 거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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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물 사용해서 어, 물고기를 잡아들여요. 수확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예전에는 천연그물 사용했는데요. 얘는 되게 약해. 잘 끊어져. 그래서 많은 양을 수확하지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천연그물을 사용하다가 합성섬유로 만들어진 그물을 사용해서 물고기를 잡았다. 얘는 질기다 라는 거. 가볍다 이런 거. 가볍고 질기기 때문에 물고기 잡는데 유용하게 사용이 되더라 라는 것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오른쪽에 보면은 원시 인류의 식량 생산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나오는데, 여기서 볼 게 뭐냐면은 어, 식량 생산을 증대하기 위해서 농기구를 사용을 해요. 식량 문제에서 농기구 사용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원시 석기 시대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석기 시대 있고요. 그리고 청동기 시대, 그리고 철기 시대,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나타나요. 자, 석기 시대는 뭘 사용했다? 돌을 사용했어요. 돌, 그지? 돌을 깎거나 뭐 간석기, 딴, 뗀석기 뭐 이런 식으로 역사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있죠. 자, 그렇게 나타나고요. 청동기 시대는 뭘 사용해? 구리를 사용해요. 구리를 사용하고요. 철기 시대는 철을 사용하더라. 자, 우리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화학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청동기와 철기 시대에서 구리랑 철이 있는데요. 매장량 볼 거고요. 사용 순서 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리를 먼저 사용했고 철을 나중에 사용했는데 우리 지각에 묻혀있는, 땅에 묻혀있는 매장량을 보면은요. 묻혀있는 매장량을 보면은 철이 구리보다 훨씬 더 많이 매장이 되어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다. 근데 사용 순서는 구리가 먼저 사용됐단 말이야. 근데 사용 순서는 구리가 철보다 먼저 사용이 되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구리가 먼저 사용이 되었는가를 알아야 되겠죠. 구리가 먼저 사용된 이유는요. 일단 녹는 점이 낮아요. 녹는 점이 낮고요. 그리고 반응성이 작아요. 반응성이 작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구리가 다른 물질과 결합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구리가 다른 물질과 결합하지 않고 혼자서 존재한다. 반응성이 작다? 혼자 존재한다. 원소로 존재하더라. 그래서 그냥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철은요, 반대죠. 녹는 점이 높고요. 반응성이 크다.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주로 산소와 결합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산화철 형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철을 사용하려면 이 산소를 제거해줘야 돼. 이렇게 제거해주는 과정을 철의 제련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이런 것들 참 간단하게 보면 돼요. 그래서 학교에서 철의 제련 과정을 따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식량 문제는 이 정도 보면 되고요. 음, 이왕 나왔으니까 철의 제련 과정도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자, 철의 제련 볼 거야. 철의 제련. 자, 철이라고 하는 것은 철광석 형태로 존재를 해요. 철, 철광석 형태로 존재를 하는데 나중에 산화환원 반응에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울 건데요. 철광석은 크게 두 종류로 이루어져 있어. 산화철이라고 하는 에프이 투 오 쓰리나 에프이 쓰리 오 포 같은 산소와 결합한 철이고요. 그리고 에스아이 오 투라고 하는 이산화규소라고 하는 불순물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철광석에서 산소도 제거시켜줘야 되고요. 이산화규소라는 얘 불순물도 제거를 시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얘네들을 제거시켜주기 위해서 우리가 넣어줘야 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산소를 제거해서 여기서는 탄소, 코크스라고 하는 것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씨에이씨오쓰리 탄산칼슘 석회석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얘네들을 뭐 해준다? 산소를 적게 넣어주고 가열을 해줍니다. 산소를 적게 넣어주고 가열을 해줘. 그래서 가열을 해. 가열을 해줍니다. 산소가 적은 양에서 가열을 해줘. 그래서 첫 번째, 요 과정에서 일단 먼저 볼 거야. 첫 번째 일어나는 것이 코크스 탄소가, 산소가 적었으니까 산소랑 반응해서 일산화탄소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일산화탄소 만들어져. 어, 조금 밑에다가 정리를 할게요. 가열을 했을 때 첫 번째 과정이 코크스랑 산소랑 반응을 해서 일산화탄소가 나와요. 일산화탄소가 나오고 이렇게 만들어진 일산화탄소가 뭐랑 반응을 하냐면은 에프이 투 오 쓰리라고 하는 산화철에 일산화탄소가 세 개 반응을 하면은 요 밑에다가 정리를 할게요. 철 원자랑 그리고 이산화탄소 세 분자가 나오더라. 이산화탄소 세 분자가 나오더라. 그래서 이렇게 순수한 철 만들어내고요. 순수한 철은 밀도가 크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이산화탄소는 기체 상태로 위로 빠져나갈 거야. 그래서 이렇게 철이 분리가 될 수 있고요. 자, 이제 이산화규소 제거해줘야 돼. 마찬가지로 첫 번째 씨에이씨오쓰리를 석회석을 뭐한다? 가열을 하면은요, 열분해가 돼. 그래서 씨에이오라고 하는 산화칼슘과 이산화탄소로 분해가 돼. 그래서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산화칼슘이 남아. 이 남아있는 산화칼슘이 에스아이오투 이산화규소의 산화칼슘이, 요 산화칼슘이 반응을 해서 에스아이 씨에이 에스아이오쓰리라고 하는 슬래그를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얘도 무거운 거니까 아래쪽으로 해서 두 개가 분리되어서 순수한 철을 만드는 이 과정을 철의 제련 과정이라고 얘기하고요. 이때 요 두 개 과정 있죠. 요 두 개 과정이 산화, 환원 반응이다 라는 거 알면 돼. 오른쪽에 있는 이 두 개 과정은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니다 라는 것까지 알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이제 식량 문제 정리했으니까 이제 의류 문제 볼 거예요. 의류 문제. 자, 먹었으니까 입어야 될 거잖아. 그래서 두 번째 의류 문제를 해결할 건데, 의류 문제에서는 뭘 볼 거냐면은 천연 섬유와 합성 섬유 비교 정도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볼 거야. 천연 섬유랑 합성섬유랑 얘네들을 비교 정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천연섬유의 특징들 볼 거야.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천연섬유의 특징은요, 흡습성. 습기를 흡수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촉감도 좋다. 근데 장점 이렇게 볼까요? 장점. 근데 단점은 뭐야? 약하다. 쉽게 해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점은 질기지 않다. 그래서 쉽게 닳아 없어지더라. 그리고요, 대량 생산이 불가능하다 라는 거. 그래서 천연수에 뭐 있다? 면, 마, 비단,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알면 되고요. 면이나 마는 식물한테서 얻은 거야. 식물에서 얻는 거고요. 그리고 비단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 얻는다? 동물에서 얻습니다. 유해 이런 것들이죠. 자, 합성섬유 볼게요. 합성섬유. 이 단점이 장점이 될 거야. 그치? 질기지 않은데 얘는 질기다 라는 거. 그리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라는 것들이 합성섬유의 장점이 될 거고요. 장, 천연섬유의 장점이 합성섬유의 단점이 되겠죠. 흡습성이 떨어진다. 어, 촉감도 별로야. 뭐 촉감이 별로다. 촉감도 약간 떨어지더라. 뭐 이런 것들 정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값이 싸다. 이런 것들. 그럼 당연히 천연섬유는 비싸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예 볼 거야. 그래서 합성섬유의 예 보면은요, 세 가지 정도 알아야 돼. 이 예가 또 중요해. 두 개 비교하는 거에서 합성섬유의 나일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폴리에스터. 그리고 세 번째는 폴리아크릴. 책에 나와 있으니까 책 보면서 하면 되고, 자, 요런 것들 정리 간단하게 할게. 나일론은 최초의 합성섬유다라는 거 알아야 돼. 최초의 합성섬유. 어, 최초의 합성섬유가 스타킹의 재료로 사용되더라. 뭐 이런 것들. 최초로 스타킹을 만들어. 스타킹의 재료다. 나머지 뭘 만드는지 정도 알면 돼. 그래서 나일론 최초의 합성섬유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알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폴리에스터. 가장 널리 사용되더라. 가장 흔하게 사용되더라 라는 거. 가장 잘 사용되는 건 폴리에스터다라는 거. 강한 탄성과 신축성이 좋다라고 나와있지. 그래서 구겨지지 않는다. 특징들 알면 되고요. 그리고 얘까지 알아두면 돼. 폴리아크릴 얘는요, 보온성.
있고요. 보온성이 있고, 그리고 뭐 열에 강하다라는 거. 그래서 어디에 사용이 된다고요? 어, 안전복이나 소방복 같은 것들에 사용이 되더라 라고 알면 돼요. 자, 그래서 의류 문제는 일단 천연섬유, 합성섬유 비교하는 것들 기본적으로 봐둬야 되고요. 이제 섬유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합성섬유나 천연섬유를 만들었는데 색깔이 전부 다 칙칙해. 까만색 아니면 흰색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회색 이렇게 나타나. 그래서 뭘 만드냐면 합성 염료를 만들어요. 염료가 염색약이잖아. 그래서 다양한 색깔이 나타나더라. 그래서 어디에서 만들었냐면 얘는 모브라는 곳에서 합성염료를 만들었다. 최초의 합성섬유, 최초의 합성염료가, 최초의 합성염료가 모브다라는 거 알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미래의 의류 문제 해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기능성 섬유나 첨단 소재 섬유를 이용한 다양한 기능성 의복이 발달하고 있다. 그래서 기능성 의복, 뭐 미래에는 이런 것들 발달되어 있어 웨어러블 기술을 이용해서 뭐 입는데 컴퓨터가 달려 있다든가 뭐 이런 것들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정보기술과 섬유기술을 융합한 스마트 의류, 자동차와의 차체와 우주선 동체에도 이용되는 슈퍼 섬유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합성섬유는 여기 안 하고 나갔던 거, 합성섬유는 누가 원료가 되면 화석연료라. 화석연료를 이용해서 합성섬유를 만들더라. 어, 화석, 화석연료 중에서 석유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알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의류 문제 간단하게 봤고요. 이제 주거 문제 볼 겁니다. 이제 살아야지. 먹고 입었으니까 살 공간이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세 번째 주거 문제를 해결해야 돼. 주거 문제는 왜 발생했어? 마찬가지 식량 문제와 동일해. 산업혁명 이후 인구가 증가한단 말이야. 인구가 증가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 살 수 있는 공간, 집이 부족해지지. 그래서 주거 문제가 발달을 하더라, 발생을 하더라 라는 거. 자, 우리 주거 문제를 해결할 거야. 첫 번째 뭐 가지고 해결하려면 화석연료를 사용한대. 화석연료 가지고 뭐 할 수 있니? 난방할 수 있고요. 조리할 수 있다. 그치? 자, 불을 사용한다라는 얘기야. 그치? 화석연료는 불을 사용한다라는 얘기고요. 불을 사용해서 따뜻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익혀 먹을 수 있다. 질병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요. 맹수로부터 위협으로도 보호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화석연료 가지고 뭘 더 만들 수 있다? 합성섬유 이런 것들 만들 수 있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플라스틱이라든가 합성, 합성, 합성 섬유 이런 것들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알면 됩니다. 그래서 안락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데 크게 기여하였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거 플라스틱 따로 좀 보고 넘어가야 돼요. 플라스틱에 대한 문제들 잘 나오니까. 플라스틱 플라스틱의 특징부터 볼 거예요. 일단은 플라스틱은 어디에서부터 나오냐면 원유에서, 원유를 분리해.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나프타라는 것이 나와요. 석유가스 나오고요. 그 밑에 나프타 휘발유 성분 나옵니다. 이게 원료가 되는 거야. 이 나프타가 플라스틱의 원료가 됩니다. 그래서 나프타로 플라스틱을 만들더라 라는 거고요. 자, 얘네들의 특징은요, 가볍다, 튼튼하다 라는 거, 강하다, 열과 충격에 강하다, 외부의 힘과 충격에 강하다, 가벼운데 단단해, 음, 그리고 녹슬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다양한 색깔과 모양을 가지더라. 그리고 뭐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그리고 값이 싸다. 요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플라스틱은. 자, 오른쪽에 보면 플라스틱의 종류 두 가지가 나와요. 열 가소성 플라스틱과 열 경화성 플라스틱 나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은 이렇게 나눠요. 열 가소성 플라스틱과 열 경화성 플라스틱으로 구별할 수 있어요. 자, 열 가소성이라고 하는 것은 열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뭐한다? 변한다 라는 거야. 그래서 가열해서 다른 걸로 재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열 경화성이면 열을 가면 어떻게 된다? 단단해진다, 딱딱해진다. 그래서 재활용이 불가하다라는 거 정도 알면 됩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제품의 재활용 이런 것들 보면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 자, 주거 문제 계속 보고 있어요. 건축, 집을 만드는 재료가 변하고 있습니다. 집을 만드는 재료의 변화. 그래서 옛날에는 뭐 돌, 흙, 나무 이런 것들로 집을 만들었대. 근데 지금은 그런 것이 아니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번 건축 재료의 변화라고 해서 정리를 할게요. 자, 처음에 뭐 만들었다? 나무, 흙, 돌 이런 걸로 만들었어. 근데 나중에 변했어. 그치? 변하면서 어, 건물의 높이가 높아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대규모 건설이 가능한데 어떤 것들이 있나? 철 있고요. 그리고 시멘트 있어요. 그리고 이거 두 개 합쳐서 뭐가 나온다고요? 아니다, 시멘트. 시멘트에서 뭐가 나오냐면 콘크리트 나와요. 좀 더 길게 뽑을게요. 시멘트에서 콘크리트 나오고요. 그리고 철과 콘크리트 합쳐서 뭐 나온다고? 철근 콘크리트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됐죠? 그리고 알루미늄 나와 있고요. 유리, 스타이로폼, 그리고 페인트. 철. 아까 뭐 했니? 철. 그냥 사용할 수 없다 그랬다, 그지? 순수한 철로 뽑아줘야 돼. 그래서 철을 재련해서 사용을 한다라는 거. 철을 재련해서 사용을 하더라. 산소를 제거시켜주고 불순물을 제거하더라. 순수한 철 나왔어요. 철의 특징, 단단하다 라는 거. 그지? 단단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된다. 그래서 합금을 만들면 어떻게 된다? 합금, 크로뮴 섞은 합금 만들면 어떻게 돼요? 어, 녹슬지 않는다. 녹이 슬지 않더라. 이 합금을 스테인레스 강이라고 한다라는 것 알면 되고요. 자, 이제 시멘트 만들 거예요. 시멘트. 시멘트는 뭐 가지고 만들어? 석회석 가지고 만들어요. 석회석. 그래서 씨에이 씨오 쓰리 탄산칼슘 석회석을 가열을 하면은요, 씨에이오라고 하는 산화칼슘 생석회랑 이산화탄소로 빠져나가죠. 그래서 얘 가지고 시멘트 만들어요. 생석회 가지고 시멘트. 점토와 섞어서 시멘트를 만들어. 그러면 이 시멘트에, 이 시멘트에 뭘 섞냐면요, 자갈이나 모래를 섞어줘요. 자갈이나 모래 같은 것들을 섞어. 그럼 뭐가 돼? 좀 더 단단한 콘크리트가 됩니다. 자, 콘크리트의 특징 봐야 돼. 특징은요, 압축되는 데는, 압축에는 강하대. 압축에는 강하. 누르는 데는 눌리진 않는데. 근데 잡아당기는 힘에는 장력이라고 하죠. 물리 시간에는 힘에는 약하다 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누르는 힘에는 강해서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지만 양쪽에서 잡아당기면 부서집니다. 어, 이런 것들 콘크리트고요. 자, 이제 철하고 콘크리트 합쳐서 철근 콘크리트를 만들어.
두 가지 장점을 모아놓은 거죠. 그죠? 그래서 강도를 높인 건축 재료다. 대규모 건축물에 사용되더라. 이미 만들어서 나오는 겁니다. 철근 안에 넣어서 콘크리트해서 만들어서 구, 기본 골격들이 만들어서 나오는 것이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알루미늄, 가볍고 부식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들이고요. 마찬가지 알루미늄도 산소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알루미늄을 제련해서 사용을 한다라는 거. 제련하는 과정은 나중에 학교에서 배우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근데 알루미늄 제련은 거의 안 배워. 그래서 넘어갈 거고요. 어, 가볍고 단단하기 때문에 건물 외벽 가볍고 단단하다. 그래서 건물 외벽이나 창틀에 많이 이용돼. 유리. 유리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정도 보면 돼요. 모래에 포함되어 있는, 모래에 포함되어 있는 에스아이오투 이산화규소가 원료가 되는 거예요. 유리의 원료가 되는 거고요. 유리는 투명하다라는 거. 그래서 유리, 건물 외벽, 창문 이런 데 사용을 하더라. 스타이로폼은요, 단열재 역할을 하는 거죠. 단열재 역할을 하고요. 페인트는요, 부식 방지라든가 건물의 부식 방지, 그리고 미관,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색칠을 해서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더라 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건축 재료가 나무나 흙, 돌에서 다양한 건축 재료가 만들어지면서 대규모의 건설이 가능해지더라 라는 걸 알면 됩니다. 자, 이제 건강 문제를 해결할 겁니다. 건강 문제. 자, 마지막 건강 문제를 해결할 거예요. 자, 건강 문제인데요. 일단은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합성의약품이 개발이 돼요. 그래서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합성의약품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합성의약품 첫 번째 뭐 나와? 아스피린이라는 거 나와요. 아스피린. 자, 일단 최초다. 무조건 알아야 되지, 최초는. 최초의 합성의약품이다 라는 겁니다. 자, 버드나무 껍질에서 분리한 살리실산이 있습니다. 이거 버드나무 껍질에서 얻은 살리실산. 생명시간에 얘가 버드나무 껍질, 버드나무 껍질에서 얻은 살리실산에 뭐를? 아세트산을 반응을 시켜, 화학 반응시키면 아세틸살리실산이라는 것이 나와. 자, 요렇게 반응하는 것 정도 보면 되고요. 이 아세틸살리실산의 의약품명이 아스피린이다 라는 거. 아스피린은 진통 해열제다 라고 알면 돼요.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 뭐다? 페니실린 나와 있습니다.
페니실린 어디서 얻었다? 푸른 곰팡이에서 얻은, 푸른 곰팡이에서 얻은 뭐다? 항생제다라는 거, 세균을 죽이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항생제다라는 것 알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건강 문제까지 알아봤어. 그래서 우리 금방 뭐 했냐면 화학의 유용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식량 문제 해결했고요, 의료 문제 해결했고요, 주거 문제 해결했고 건강 문제 해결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화학은 우리 생활에 상당히 유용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상 수업 마칠게요.